저는 해외를 나올 때 먼저 러닝화입니다. 그리고 이건 속옷, 그리고 이거는 통이 큰 빨대입니다. 구멍이 큰 빨대인데 제가 목 풀 때 이걸로 굉장히 많이 푸는 편이라서 이거랑 서울 콘서트 편에서도 보셨을 텐데 이걸 같이 넣어서 다니는데 깨졌다. 아니다. 휴. 그리고 여기에 이제 충전기, 각종 영양제라고 해야 될까요? 비타민C 있고요. 비오틴, 오메가3, 글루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샴푸, 바디워시, 여행용 샤워기입니다. 짜잔, 여행용 샤워기. 여기는 각종 옷. 그리고 이거는, 이거 기억나십니까? 두준이가 뽑아준 톰과 제리 파우치인데 이 안에는 이제 뭐 폼 클렌징, 비타민 A, 알로에 크림, 리페어, 이건 팩입니다. 미백인데 이거 인스타 광고 보고 샀습니다. 판테놀과 마데카솔 겔. 또 뭐가 있을까요? 여긴 그냥 옷들밖에 없어서. 아, 이건 잠옷. 잠옷인데 이게 보이나? 얼마 전에 저희가 고령을 다녀왔는데 두준이가 사줬습니다. 5,000원. 나머지는 운동복이랑 머리띠, 잘 때 하는 입막음 테이프인데 제가 잘 때 무의식적으로 입을 벌리고 자서 목이 굉장히 건조하더라고요. 이거를 이렇게 붙인 다음에 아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마저 짐 정리를 하고 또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